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먼저 일본 통일일보의 눈에 띄는 사설, 윤석열 대통령이 직면하고 있는 전투라는 제목의 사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후반부에는 국민의힘 상임고문인 이인제 전 의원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행태를 비판하면서 우리는 어쩌다 이런 사람을 지도자로 만들어야 했던 것인가 라면서 탄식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에서 발행되는 통일일보, 토이츠니뽀의 윤석열 대통령이 직면하고 있는 전투라는 제목의 사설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일보는 이 사설에서 현재 한국 상황을 내전 상황이라고 진단하면서 우리는 이 내전에서 자유민주 체제를 지켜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를 구한 대통령으로 역사에 기록될지 국가를 구할 수 없었던 대통령으로 기록될지는 윤 대통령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통일일보의 이 눈에 띄는 사설 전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지금 내전 상황이다. 우리는 이 내전에서 자유민주체제를 지켜나가야 한다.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자유민주체제가 왜 위기에 빠졌는지를 냉정하게 고민해야 한다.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세 가지의 전쟁을 해왔다. 한반도를 지배하려는 중공과의 투쟁, 평양의 신정 전체주의와의 타협이나 양보를 할 수 없는 투쟁, 자유민주체제를 부정하는 내부의 적과의 내전이다. 그러니까 1948년 대한민국 건국 이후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벌여온 싸움, 대한민국이 벌여온 전투는 크게 중국 공산주의와의 싸움, 또 북한 전체주의와의 싸움, 그리고 우리 내부의 적과의 싸움, 이 세 가지라는 것입니다. 한국의 내전이 문제인 것은 내부의 적이 한국 사회의 모든 부분에 뿌리를 내리고 대한민국의 주적인 중공과 평양 측에 내응, 연대하고 있는 것이다. 국민이 방심하고 있는 동안 내부의 적은 대한민국의 기득권층이 되었다. 이는 서울올림픽 이후 제6공화국 정치가가 민주화 열기 속에 자유민주체제의 적까지를 민주화 세력으로 받아들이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기 때문이다.
유럽에서는 동서냉전이 종식됐지만 동아시아와 한반도에는 사회주의가 여전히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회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는 유일한 법적 장치인 국가보안법을 경시하고 정치인들은 국보법을 형해화하는 경쟁을 벌였다. 동시에 공산전체주의 체제와 싸우는 냉전 사령탑인 국가중앙정보기관을 약화시키는 조치를 취해왔다. 대한민국의 적, 자유의 적이 한국 사회 곳곳에 거점을 펼치고 있는 동안 내부의 적을 제압하고 내전을 예방해야 할 국가보안법과 국가정보기관은 무력화되었다. 적의 프로파간다에 정치가 세뇌되어 국내 정치에 대한 관여금지라는 명목 아래 공산 전체주의의 견제와 제압의 필수적인 대공수사권을 제한 축소시켜왔다. 국내 정보활동을 금지하고 내부의 적에게 반역의 자유를 주었다. 지금 이 사설을 집필한 사람은 바로 통일일보 토익전입보의 홍영논설 주간으로 추정됩니다. 홍영논설 주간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과거 주일 한국대사관 정무 2공사, 그러니까 정보공사를 지낸 바로 정보기관 엘리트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정보부에서 오랫동안 근무하면서 정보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는 홍영논설 주간이 지적하는 부분이 바로 국가보안법의 무력화, 또 중앙정보부든 국가안전기획부든 혹은 지금 같으면 국가정보원이든 이런 핵심 정보기관들의 권한을 계속 축소시킴으로써 이 내부의 적들이 발호할 여지를 넓혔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올림픽 이후 사회의 좌익 정권은 평양 측이 핵무장을 하는 데 도움이 되는 등 국가안보를 치명적으로 파괴했다. 국가의 최고 규범인 헌법 위에 맹목적으로 민족 개념을 두고 역사를 왜곡해 동맹이나 우방과 마찰을 일으켜왔다. 5.18 정신이니 노무현 정신이니 하는 것을 헌법과 동격 혹은 헌법보다 우위로 하도록 강제해왔다. 민주화 세력의 자해행위가 국가를 위태롭게 했다. 지금 이 부분에서는 추가로 약간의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통일일보는 이번 사설에서 서울올림픽 이후 좌익정권을 4차례 좌익정권이라고 표시했는데, 기본적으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권 이 세 정권은 좌익정권으로 규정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근데 아마 지금 통일일보는 4번이라고 한 것은 김대중 정권 전에 김영삼 정권까지 포함을 한 개념으로 보이는데, 김영삼 정권을 좌익 정권으로 표현하는 데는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김영삼 정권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뭐 잘한 부분도 있고 잘못한 부분도 있고 하겠지만 적어도 김영삼 전 대통령이나 혹은 김영삼 정권이 좌익 정권으로 불리는 것은 그건 조금 그렇게 적절치는 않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가령 김영삼, 김대중, YSDJ가 과거 함께 이른바 이제 권위주의 정부 시절에 뭐 민주화운동이라고 불리는 그런 활동을 하고 또 손을 잡고 했지만은 DJ는 뭐 확실히 좌익으로 분류될 수 있겠지만 YS를 좌익으로 분류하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더구나 YS 같은 경우는 모친이 바로 북한 무장공비에게 살해되기도 한 그런 경험도 있고 분명히 퇴임 후에도 여러 가지 발언이나 이런 부분이 적어도 공산주의에 대해서는 아주 저항하는, 그러니까 YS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소위 우파 민주화 운동의 핵심 지도자다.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물론 그 YS 정부가 들어서고 지금 이 사설에 포함되어 있다시피 뭐 동맹보다 민족이 더 중요하다 그런 부분, 한완상 뭐 이런 사람들의 영향을 좀 받았겠지만 초기에 약간 나이브한 그런 민족주의적 정서를 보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YS 정부를 좌익 정권으로 규정하기는 어렵다. 저는 이 부분에서는 통일일보의 이번 사회의 좌익 정권이라는 표현과는 일정한 거리를 둔다는 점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검찰에서도 수사권을 빼앗아 정치경찰에 준 문재인 집단의 광란은 한국을 문명사회로부터 격리시키기까지 이르렀다. 문재인 집단은 한국 사회를 반역과 범죄 집단이 지배하도록 했다. 이런 환경에서도 한국이 발전해온 이유는 시장경제체제의 정착, 특히 강한 경쟁력을 가진 기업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권위주의 독재자로 비난당하면서도 대한민국을 건국해 산업화와 민주화의 토대를 쌓은 세 명의 대통령들의 유산이다. 아마 여기서 말하는 세 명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거기에 아마 전두환 대통령까지 추가를 한 것 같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역시 평가가 상당 부분 엇갈리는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통일일보에서는 전두환 정권, 전두환 대통령의 긍정적인 역할을 좀 더 중시하는 걸로 보입니다. 이는 동시대의 다른 나라들의 지도자들과 비교하면 명확하다. 민주화를 외치며 자유민주 체제를 전복하려는 세력까지 민주화 세력으로 인정한 정치인들과 비교하면 더욱 그렇다. 눈을 내부의 적으로부터 세계로 향한다. 맹목적인 슬로건으로 춤추는 한국 정치와 정치인들이 한국을 표류시키고 있다. 세계는 문명사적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서구 중심의 국제질서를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다. 서구 중심 국제질서가 와해하는 것은 서구 스스로 서구적 가치와 미덕을 버리고 지킬 수 없었기 때문이다. 서구 사회도 내부의 적에 의해 내부 붕괴하고 있는 것이다. 얼마 전 3연임에 성공한 시진핑의 중국에서는 반체제 저항이 일어나고 있다. 브라질은 군부가 부정선거를 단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우리는 맹목적인 확신과 선입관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우리가 냉철하게 변화에 대응하지 않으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할 수 없으면 타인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한다. 미국은 대한민국의 동맹이다. 그러나 미국이나 나토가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해서는 안 된다. 윤 대통령이 국가를 구한 대통령으로 역사에 기록될지 국가를 구할 수 없었던 대통령으로 기록될지는 윤 대통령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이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일본 통일일보 토이츠니뽀의 최근 사설, 윤석열 대통령이 직면하고 있는 전투라는 제목의 사설입니다. 이 마지막 문장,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대한민국 국가를 구한 대통령으로 역사에 기록될지 국가를 구할 수 없었던 대통령으로 기록될지는 윤 대통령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이다. 이 부분이 상당히 가슴에 와 닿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인제 전 의원, 노동부 장관과 경기도지사도 지냈죠. 국민의힘 상임고문이기도 한 이인제 전 의원이 최근 문재인 전 대통령을 강도 높게 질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검찰이 전 국가안보실장 서훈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자 문재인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정치보복이라며 윤석열 정부를 맹공격한다. 그리고 수사의 도를 넘지 말라고 경고한다. 참으로 어리둥절하다. 대통령의 첫 번째 임무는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다. 서해에서 우리 공무원이 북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할 때 필요한 조치는 외면하고 사자의 명예를 짓밟은 사람이 누구에게 큰 소리를 치는가? 어디 그뿐인가? 목숨을 걸고 북을 탈출한 두 청년의 눈을 가리고 팔을 묶어 북에 넘겨준 사람이 바로 문재인이다. 그 죄악은 하늘을 찌른다. 그 범죄에 대하여는 아직 검찰이 발표하지도 않았다. 그는 안보실의 결정은 자기가 승인한 것이라고 자백한다. 그 자백이 없어도 안보실의 주요 결정은 대통령의 의지가 없이는 불가능하다. 그런데 무슨 도를 넘지 말라는 것인가? 자기는 성역이니 털끝 하나 건드리지 말라는 것인가?
그가 진정 용기 있는 사람이라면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으니 내 지시를 수행한 서욱 같은 참모는 선처해달라고 해야 옳다. 그의 엉뚱한 반응에 서글픈 생각마저 든다. 우리는 어쩌다 이런 사람을 지도자로 만들어야 했던가. 100번 맞는 이야기죠. 어쩌다가 문재인 같은 저런 자를 한나라 대통령으로 뽑아서 그 5년 동안 나라를 아주 형편없이 추락시킨 그런 일이 앞으로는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문재인이 대통령으로 재임한 기간 동안에 저질렀던 혐의가 농후한 불법 행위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전모를 철저히 밝혀서 그의 합당한 책임을 물어야 할 겁니다. 전직 대통령 했다고 그냥 넘어간다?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죠. 문재인을 그냥 넘긴다면 박근혜, 이명박 두 전직 대통령에 가했던 그 처벌은 도대체 말이 안 되는 그런 일이 될 겁니다. 반드시 문재인에 대해서는 모든 범죄 행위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